귀염뽀짝혈관탱탱. 아빠 배는 개구리배. 아빠, 그만 일어나요. 오늘 공원 가서 같이 놀기로 했잖아요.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깜짝이야!
<laughs> 우리 서윤이가 아빠랑 놀러 가고 싶구나.
어, 여기가 어디예요?
<laughs> 서윤이, 서준이 아빠의 몸속이야. 오늘은 아빠의 혈관을 탐험해볼까 하는데 어때?
좋아요! 아빠 혈관이 아파 보여요.
음, 어릴 적에는 건강하셨지만 어른이 되면서 기름이 끼고 딱딱해졌지.
우리도 나중에 어른이 되면 저렇게 돼요? 어른이 된다고 다 그런 건 아니야. 아빠의 평소 습관이 더 큰 문제지. 자, 여기를 봐.
밤마다 시켜 먹는 야식, 치킨, 피자.
치킨처럼 튀긴 음식은 나쁜 지방을 만들거든.
꼭 맥주 한 캔하고 함께 먹는다니까요.
손에 달고 사는 과자, 몰래 몰래 피는 담배.
짠 음식도 문제야. 으, 주인님이 술과 나쁜 음식을 매일 먹어서 지방이 내 몸에 차곡차곡 쌓였어.
아빠의 혈관에 병이 생겼는데 이게 다 운동은 안 하고 혈관이 싫어하는 음식을 많이 드셔서 그런 거야. 나쁜 지방이 많아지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막힐 수 있거든.
우리 아빠 어떡해, 어떡해. 혈관이 아픈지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혈압을 재거나 피 속의 기름인 콜레스테롤 검사를 해보면 알 수 있는데 혈압은 큰 숫자와 작은 숫자가 있어. 이렇게.
근데 콜레롤? 그게 뭐예요? 콜레스테롤은 몸에 꼭 필요한 거지만 너무 높으면 나쁜 지방이 많다는 걸 뜻해. 피가 끈적끈적해진다고. 아하! 피 검사를 하면 콜레스테롤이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숫자로 나와.
비만도 중요해. 살이 쪄서 뚱뚱해지면 혈관도 늘어지고 딱딱해지거든.
얼마나 비만한지 알 수 있는 방법 대공개! 우리 아빠 거 계산해보자. 아빠는 구십 킬로그램에 일 미터 칠십팔 센티미터니까 구십 나누기 일 점 칠팔 다시 나누기 일 점 칠팔을 하면 이십팔 점 사! 비만 수치는 이십팔 점 사예요.
난 아빠 혈압 잴 거야. 아빠 혈압은 백육십에 백이에요.
근데 아, 아빠는 혈압도 이거보다 높고
비만 수치도 엄청 높아. 선생님, 우리 아빠 어떡해요? 너무 걱정돼요.
얘들아, 너무 걱정하지 마. 사실 아빠에겐 아직 기회가 있거든. 우리 다음 시간엔 아빠의 혈관을 다시 건강하게 할 방법을 함께 찾아보자. 어때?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럼 다음 시간을 기대해. 안녕.
안녕.
안녕.